여러분들이 성숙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어떻게 보면 아느냐? 흔들어 보면 돼요. 좀 노골적으로 얘기하면 건드리면, 건드려 보면 돼요. 그 물병에 뭐 여러 가지 물이 이제 유리병에 물, 물병에 침전물이 막 깔려 있는데 가만히 있으면 그 물병이 깨끗한 것 같은데요. 탁 건드리면 밑에 침전물들이 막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그게 막 불순물들, 뭐 콩나물 대가리, 김치 찌꺼기 막 다 올라오는 거예요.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도 이 사람이 성숙했는지 안 했는지는 어떤 한번 건드려 보면 이 사람이 어떤 사람, 흔들어 보면 어떤 사람인지 알 수가 있어요. 제가 오랜만에 오늘 설교 노트를 만들었습니다. 다 들었죠? 이게 안 들었으면 이게 문제가 있는 겁니다. 다 들었는데 영적 성숙이 되었는지 안 들어, 되었는지는 뭐 하면 안다? 흔들어 보면 안다. 거기에 뭐가 드러나면 신앙 인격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가 어떤 신앙을 가진 신앙 인격이 드러나는 거예요. 오늘 이것이 왜 오늘 우리에게 이슈가 되어야 하느냐 하면 교회 내에 종교인들이 너무 많습니다. 종교인이라는 것은 교회의 의식에 익숙하고 교회 전통에 익숙하고 어떤 신앙적인 어떤 이런 프레임에 익숙한 거예요. 그런데 변화는 안 됐어요. 참 세상을, 세상에 아름다운 영향을 끼치고 향기가 있고 내면의 능력이 있고 이런, 이런 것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해놨어요. 종교인들은 뭐냐면 종교인으로 비대해진 사람이에요. 물살이에요. 엉터리예요. 이게 종교인으로 겉만 이렇게 살이 찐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주님은 우리에게 믿음의 근육을 강화하라고 하셨는데 믿음의 근육을 강화해서 이 세상 앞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영향을 끼치고 향기가 있고 능력을 가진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는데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종교인이 아니라 오늘 우리 현수막에 있는 것처럼 목자의 심정으로 민족과 열방을 치유하는 생명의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아름다운 향기와 영향력을 가진 축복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그러려면 성장을 하고 성숙을 해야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과 똑같아서는 안 되죠.